안녕하세요. 자동차 업그레이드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2025년형 현대 산타크루즈 픽업트럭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산타크루즈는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성능으로 다시 한번 픽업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전면부는 한층 더 날렵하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 그릴은 대형화되었고 LED 주간 주행 등은 독특한 그래픽을 통해 현대차만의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범퍼와 휠 디자인도 더욱 스포티하고 튼튼한 느낌을 주며 측면 실루엣은 쿠페형 SUV를 연상시키는 유려한 라인으로 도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갖췄습니다. 실내는 더욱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통합형으로 업그레이드 되었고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은 깔끔하면서도 사용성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탑재되며 고급 트림에서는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도 선택 가능합니다. 좌석은 여전히 승용차 수준의 안락함을 유지하면서도 적재 공간은 픽업의 실용성을 그대로 살려낸 것이 특징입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며 상위 트림에는 2.5리터 터보차저 엔진이 적용되어 최대 281마력의 출력과 43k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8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반응성이 더욱 향상되었고 HTRAC 사륜 구동 시스템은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 스포츠, 스마트, 스노우 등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춰 조절 가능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킵니다. 안전사양도 최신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경고 등 현대 스마트 센스 시스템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특히 픽업 트럭에서 보기 힘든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제공되어 주차나 협소한 공간에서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적재 공간은 실용성 면에서도 한층 진화했습니다.
뒷부분의 베드에는 방수 및 잠금이 가능한 수납함과 전기 콘센트가 포함되어 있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매우 적합합니다. 또한 베드 확장 키트와 다양한 액세서리를 통해 사용자 맞춤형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2025 현대 산타크루즈는 단순한 픽업 트럭을 넘어서 도심형 라이프스타일과 오프로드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유니크한 모델로 진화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 실용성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된 이 모델이 국내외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지 기대가 됩니다. 더 많은 자동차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자동차 업그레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